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크릴오일의 일곱 가지 주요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첫째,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합니다. 이는 심혈관 건강을 돕고 염증 반응을 줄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둘째, 크릴오일은 강력한 항산화제인 아스타잔틴을 함유하고 있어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데에 도움을 줍니다. 셋째, 인지력 향상에 기여합니다. 오메가삼 지방산은 뇌 건강을 지키고 기억력과 집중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넷째, 관절 건강을 증진할 수 있습니다. 크릴오일은 관절염으로 인한 통증 완화 및 유연성 향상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다섯째, 월경전 증후군을 완화하는 데에 효과가 있습니다. 크릴오일은 생리통과 같은 피엠에스 증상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여섯째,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에 기여합니다. 오메가 삼 지방산의 섭취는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 수치를 높이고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 수치를 낮출 수 있습니다. 일곱째, 피부 건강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. 크릴오일의 항산화 성분은 피부의 탄력을 유지하고 노화 방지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크릴오일이 가진 일곱 가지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건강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는 크릴오일, 올바른 지식과 함께 현명하게 섭취하여 건강을 지키시기 바랍니다.